마케팅에 진짜가 나타났다. 마케팅에 미친 여자 마녀 조기선과 마케팅밖에 모르는 남자 바보 민진홍. 웬만해선 이들을 막을 수 없다.
사고 방식이 바뀐 실화를 갖다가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음, 그래요. 이거 좀 예민한, 네, 부분이지만, 예.
예, 납득하기 쉬운, 예, 지금부터 조금 말씀드리겠는데 어떤 부부가 이혼을 하려고 하고 있었어요.
음, 음, 네.
이혼하는 이유가 남편이 바람을 피운 것이에요.
음, 네, 네, 네.
남편이 다른 여성을 갖다 좋아하게 된 거죠.
음, 음, 음,
젊은 여성. 그런데 십 년 정도 결혼 생활을 했고 긴 시간 동안 지내온 부부였는데 남편이 다른 사람을 좋아하게 됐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부인이 정말 불쌍하게 됐죠. 이 남편이랑 자식 키운 그거 한, 하나만 보고 살았는데, 하지만 남편은 이혼을 결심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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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인에게서 미안하지만 이혼을 해달라고 모두 털어놓았어요.
음, 음, 네. 음, 음,
부인은 충격을 받았어요. 그렇지만 생각할 시간을 갖다가 달라고 했고, 부인은 거실에서 종이를 써서 무언가를 계속 적었거든요.
음, 음,
부인이 그 종이를 남편에게 주었어요.
네.
거기에는 이혼의 조건이 두 가지가 적혀 있었어요.
음, 음.
무엇인지 아세요?
어, 지금 우리 긍정적인 걸 얘기하고 있는데.
예. 자, 첫 번째는 한 달간의 유예 기간을 달라는 것이었고, 어, 최소한 한 달은 이대로 평범한 생활을 보내달라는 부탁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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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달, 예, 한 달의 유예 기간을 부탁한 거네요.
예, 예. 두 번째는 매일 아침 출근할 때 침실에서 현관으로 나가면서 부인을 안고 현관까지 가, 가달라는 것이었어요.
음, 음, 아, 어,
그것을 한 달 동안 해달라고 남편한테 부탁했거든요.
음, 음,
남편이 도저히 이해가 안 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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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사람이 충격받았나? 어, 그렇지만 이혼하는 이유가 자신의 외도이기 때문에 승낙을 했어요.
음, 음, 네,
이것만 해주면 자기 이혼할 수 있으니까.
음, 음, 음,
그래서 매일 아침 부인을 안아들고 현관까지 갔거든요.
네,
처음에는 싫었죠. 이미 사랑이 떠났으니까 위화감이 들었어요.
음, 음, 음,
이 층 침실에서 계단을 내려와 현관까지 부인을 안고 갔거든요.
음,
첫날 부인을 안아들고 계단을 내려오는 모습을 보고는 아이가 아빠 왜 엄마를 안고 있어?
음, 음, 음,
라고 물어봤어요. 어, 부인은 귓속말로 아빠한테 어, 아이한테 절대 이혼하지 마, 말아, 이혼한다는 말을 하지 마세요 부탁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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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편도 음, 뭐 끄떡했어요. 당연하죠.
음,
그렇게 첫날이 지나가고 다음 날도 아내를 안아들고 현관까지 갔는데 그때 남편이 깨달았어요.
음,
그러고 보니 집사람은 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날 내조했어.
음, 음,
매일 빨래도 하고 어, 가사도 돌보고 도시락도 싸주고 계속 내가 일을 잘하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도와줬던 사람이구나, 이런 걸 조금 깨닫게 됐어요. 그렇지만 이혼은 하고 싶었어요.
네. 그렇게 계속을 계속 부인을 안아드는 하루하루가 지나면서 부인이 어느 날 갑자기 말랐다는, 예전에는 통통했거든요.
음. 음.
그런 느낌을 갖게 됐어요.
음.
지금 이렇게 살이 빠졌는데 그것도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음.
평상시에 어떤 부인한테 계속 바람을 피우면서 이혼할 생각만 했기 때문에 그런 부인의 변화는 남편은 전혀 의식하지 못했거든요.
네. 음. 음.
자, 십 년 동안 계속 헌신해 주었는데 감사하는 마음을 갖다가 잊고 살았던 거예요, 부인한테. 그렇게 조금씩 남편은 감사의 마음을 조금씩 떠올리게 됐어요. 삼 주가 지났을 무렵 남편은 변화가 일어났어요. 아, 이혼해서는 안 돼.
음.
어? 왜 이혼하고 싶었는지 생각해보니 감사하는 마음을 갖다가 잊고 살았다는 것을 갖다 깨닫게 되었어요.
음.
그리고 외도를 했던 여성한테 찾아가가지고 미안해, 역시 나는 이혼 못하겠어 라고 말했고, 그때 외도 상대는 막 충격받고 울었어요.
음. 음.
갑자기 왜 그러냐고. 그녀는 어, 울며 주저앉아서 남편은 역시 이혼할 수 없다고 말했어요.
음. 음.
그날 남편은 부인을 위해 꽃다발을 샀어요. 그리고 꽃집 점원이 카드에 어떤 말을 쓰겠냐고 물어봤는데, 지금처럼 매일 아침 당신을 위해 팔을 안아들고 집을 나설게.
음.
변하던 거죠.
음.
죽음이 우리 두 사람을 갈라놓을 때까지, 이렇게 카드에 쓰고 꽃다발을 부인을 주러 갔어요.
음.
집에 가니.
음.
그런데 집에 갔더니 부인은 침대에서 싸늘하게 식어 있었어요.
음.
부인이 암에 걸려 있었던 거예요.
음.
남편은 부인이 암에 걸려 괴로워했던 것을 전혀 몰랐어요.
음.
어? 그러나 부인은 자신이 암이라는 것을 진단받고 이미 죽을지 알고 있었거든요.
음.
부인이 내건 이혼의 조건, 한 달의 유예 기간을 달라는 것과 매일 아침 안아달라는 것은 자신을 위해서도 아니에요. 예?
음.
남편을 탓하는 것도 아니고 남편을 구하기 위한 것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부인이 죽은 후 아들이 남편을 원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혼의 조건을 갖다가 내세운 거예요.
음. 음.
매일 아침 엄마를 안아주며 상냥하게 출근하는 아빠를 보면 바람을 피워서 엄마에게 이혼을 요구한 나쁜 아빠가 아닌 마지막까지 엄마를 사랑하는 아빠로 기억할 것이라서요.
음. 음. 아, <clears throat> 눈물이 이제 핑 도네요.
예. 네.
굉장히 음, 마음이 지금 공감이 가는 얘기인데, 그래서 결국 이 얘기를 한, 이 얘기를 한 음, 이유가 있죠.
예. 예. 이유가 뭘까요?
음, 음, 음.
제가 왜 이 얘기를 했어요?
결국에 이 아빠는 처음에는 자기가 이혼을 결심했다가 아내의 요구대로 행동을 한 달 동안 한 이후로 생각이 바뀐 거죠.
예. 그렇죠. 예.
결국엔.
예.
그죠?
부인을 안지 않았으면 생각은 안 바뀌었을 거예요.
안 바뀌었을 건데 그 한 달 동안에 어떤 행동을 한 결과가 결국 의식도 바꿨다는 거잖아요.
처음에는 그 행동이 굉장히 싫었을 수도 있어요.
음, 음, 그죠?
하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어떤 강제적으로 행동을 바꿈으로써 부인에 의해서 그래서 생각이 바뀌게 된 거거든요.
음, 음, 음. 네. 이, 맞아요. 지금 이 무의식은 이건 습관이거든요.
네.
이거는 나도 모르게 정말 습관적으로 나오는 건데 이거를 바꾸려면은 결국에는 행동으로, 실천으로, 몸으로 옮기는 수밖에는 없어요.
네. 어?
아무리 머리로 생각하고 바꿔야지 바꿔야지 하지 안 되는데 지금 이렇게 강제적으로, 강제적으로 한 달 동안 하다 보니 의식이 이렇게 바뀔 수 있었던 그런 사례인 거죠.
네. 예. 그러니까 결론은 사고방식을 긍정적으로 바꾸라는 말을 하면 바로 할 수는 없지만 고마워라든가 감사하다는 말이라든가 이런 거를 강제적으로 좋으니 자주 사용하고 긍정적인 마인드, 어떤 사고방식을 갖게 되면 이거 어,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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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자, 근데 <laughs> 지금 우리가 이제 세계에서 가장 <laughs> 세계 최고로 알기 쉬운, 적용하기 쉬운 걸 하기로 하면서 적인 상황을 늘 <laughs> 만들 수는 없잖아요.
생각이. 예. 예. 그렇죠? 예.
그죠? 이건 너무 이거 소설, 예, 소설 같잖아.
예를 든 거고. 예.
자, 그래서, 음, 우리 생각의 법칙, 내 세, 사, 생각을 긍정으로 또는 의도적으로 바꿀 수 있는 아주 쉬운 팁을 하나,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예. 쉬운 방법. 예. 저희는 실질적으로 행동하잖아요.
자, 그게 바로 뭐냐면 이거, 이게 카운터예요.
네.
예, 카운터.
음.
우리 뭐 어디 가면은 관광지 가면 뭐 사람 세잖아요.
다이소에서도 예, 천 원 주고요.
다이소에서 팔아요. 이거 천 원 주고 사는 건데 이거 세팅을 하면 영부터 됩니다. 여기 숫자를 해놓고요. 어, 아, 나 참 잘했어. 자기 자신에게 긍정을 주는 거예요. 어, 나 굉장히 오늘, 어, 잘했어. 어, 잘 일어났어. <laughs> 어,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 기특해. 난 정말 훌륭해. 이러한 생각을 하면서 요 누를 그런 걸 할 때마다 이걸 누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하루에 백 개.
네.
여기 하루에 백 개라는 거는 숫자잖아요. 만약에 제가 이거를 마음대로 많이 하세요 그러면 도대체 기준이 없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정한 게 백 개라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긍정적으로 순간순간 생각하세요 이렇게 했어도 몇 개 했는지도 모르고 하다가도 잊어버리고 그러거든요.
그렇죠.
근데 요거는 지금 행동하고 연결이 돼요. 이렇게 생각을 한 것을 몸에 각인시키는 거예요.
네.
손에 이 소리가 귀로 남고요. 손에 이렇게 이게 체크 한번 해보세요. 이게 찰칵 누른 그 감촉이 있어요. 그죠? 소리는 귀로 갈 거고 손으로 누르는 이 감촉이 이게 우리의 무의식에 쌓이는 거예요.
음, 음,
이거를 그냥 아침에 눈 뜨면 자연스럽게 하는 거예요.
음.
하루 백 개. 근데 이게 처음엔 좀 돼요. 어, 좋네. 그러면 하는데도 이걸 지속하는 건 쉽지 않아요.
<laughs> 네.
어, 이런 방법을 저희가 소개시켜 드려도 하는 분도 있고 안 하는 분도 있거든요.
음, 그렇죠.
나 이거 우리 엄마도 주고 <laughs> 주변에 만나는 사람마다 다이소에서 한 오십 개 사가지고 세미나 할 때도 나눠드리고 했거든요.
예.
백 개를 해보는 거예요.
이것도 어, 굉장히 쉬운 어떤 실천 방법이고.
쉽지 않아요? 이거 굉장히 쉽지 않아요?
아니요.
이 방법?
얘기를 듣기로는 굉장히 쉬워요. 이제 실천을 하는 거는 예, 몫이고.
음. 네. 각자의 몫이에요.
예.
그래서 음.
제, 저희가 또한 하는 방법도 있잖아요.
음.
어, 예를 들어서 저희 컴퓨터 이렇게 화면 보면 긍정적으로 이달의 목표 빨간색으로 크게 이렇게 딱 쓰잖아요.
음. <laughs> 그렇죠. 네.
예, 굉장히 중요해요. 항상 눈에 보일 수, 뭐 요즘에 핸드폰이니까 핸드폰 배경화면에다가 목표를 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 무의식을 항상 그걸 보면서 어, 자기의 목표를 갖다가 이루게끔 만드는 글로 쓰는 것도 되고,
그렇죠. 네. 네. 그게 바로 이제 기억을 입체화, 기억을 입체화시켜라 하는 건데, 지금 우리가 요번에 새롭게 책을, 책을, 마케팅 관련된 책을 쓰고 있는 거에 또 한 꼭지이기도 해요.
입체화시키는. 예, 그렇죠?
마인드셋에 꼭 좀 넣고 있는데, 입체화한다는 거는, 그러니까 지금 얘기가 나왔죠.
네,
이런 식으로, 어, 몸으로, 손, 손으로 뭐 이렇게 해라.
예, 예.
행동하는 거. 그 다음에 눈으로 봐라.
봐라.
글로 써라.
귀로 들어라.
들어라. 입으로 말해라.
말하라. 오감을.
이거거든요. 그죠? 예, 오감을 활용해.
예, 그렇죠?
이게 기억의 입체화예요.
예,
그러면 훨씬 더 잠재의식이 강화되고 긍정적으로 되고 긍정적으로 되고 이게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그에 걸맞는 현실로 나타날 거라는 거죠.
예, 그렇죠.
자, 내용을 그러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음, 예,
자, 마케팅 진짜가 나타났다에서 오늘 마인드셋을 다뤘고요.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생각의 법칙, 가장 기초가 되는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이 현실로 이루어진다.
예. 현실로 이루어진다.
내 눈앞에 일어나는 모든 현실은 나의 무의식이 그대로 드러난 거다.
네.
자, 그러기 위해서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할 것이냐?
여러분, 음,
긍정적인 생각을 할 것, 긍정적인 말을 할 것, 기억을 입체화할 것.
긍정적인 생각. 예, 입체할 것.
이제 그 중에 한 방법론으로서 뭐 이게 편하실 것 같은 분은 이 방법을 하셔도 되고, 어떤 분은 그럼 나는 글로 써보겠다.
예, 예. 화면에다가, 어,
그렇죠.
나는 매일 아침 뭐 읽겠다.
예. 항상 예를 들어서 귀로 들을 수도 있는 거.
나는 녹음을 해서 늘 듣겠다.
예.
난 그걸 다 해보겠다.
네.
<laughs> 어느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우리의 운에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기 위한 행동 방식을 갖다가 찾아줘요, 정보를요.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음, 마인드셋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생각의 법칙에 대해서 쉽게 또 소개한다고 했는데 어떻게들 받아들이셨을지는 각자의 몫인 것 같아요.
예. 예.
우리는 그래서, 어, 저희가 바라기는 그 지속적인 어떤 결과물을 다 같이 만들어 나가는 분들을 많이 만나고 싶거든요.
음. 그렇죠? 네.
음, 저희 의식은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이 유튜브 동영상 보시고 그 댓글에다가 아, 나는 그 중에 이 중에 지금 소개된 것 중에 어떤 거를 한번 해보겠다.
<laughs>
그래서 일주일간 다음 팟캐스트가 될 때까지 뭘 지속하셨는지 그런 걸 좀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래서 우리 함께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예, 끝으로 한마디, 저희가 이렇게 컨설팅을 하다 보면, 음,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건데, 어떤 분들은, 어, 저희가 이게 대화를 하면 마인드가 힘, 마인드가, 어, 예를 들어서 부정적인 마인드라든가, 아, 나는 안 돼. 이런 분들은 컨설팅을 해도 성공할 확률이 적어져 버려요.
음. 음, 음,
그런 분들한테는 이상하게 들릴지 몰라도 저희는 마인드부터 어, 바꾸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음, 음,
마인드가 되지 않으면 아무리 저희가 테크닉을 놓든 전략을 놓든 의미가 없기 때문에 처음에 마인드부터 갖춰진 다음에 컨설팅을 하게끔.
음.
예.
네. 굉장히 뭐 마인드셋 이 삼각형의 가장 토대에 해당되는 부분이었고, 네, 그래서 저희가 마케팅을 하는 기관이지만 또 마케팅 전문 채널이지만 이 시점에서 마인드셋을 한번 다뤄서 우리 조금 더 똑같은 노하우를 가지고라도 더 많은 성과를 지속적으로 내보자.
제일 중요해요. 예. 예.
이 목적이기 때문에, 어, 같이 공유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나는 오늘 소개된 내용 중에 이걸 한 가지 집중적으로 앞으로 해보겠다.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내용을 써주세요.
성공하시는 분들을 보면 마인드가 틀려요.
음.
예? 근데 실패하는 사람들의 마인드는 또 실패하는 사람들의 마인드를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마인드셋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다음 팟캐스트도 마인드셋 하나만 좀 더 이어가 볼까요?
예.
네. 이거는 우리 또 올려 댓글 이런 것들도 보면서, 어, 소개를 해 나가도록
예. 너무 깊이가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예.
네, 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기회가 된다면 제가 이걸 적용해서 그러면 만연은 어떤 성과를 만들어냈더라.
음.
전 제가 생각했던 것들을 지금 차근차근 예, 즐겁게 결과로 만들어 나가고 있거든요.
많잖아요. 그거를 갖다 밝히죠?
네, 그것들도 함께 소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오늘 팟캐스트 십오 회 생각의 법칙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희 다음 주에도 이어서 더 쉽고 또 지속적인 성공을 위한 마인드셋 중에 또 다른 법칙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미라클마케팅 연구소 민진홍 소장입니다. 마케팅 무엇을 어떻게 할지 몰라 고민하고 계신가요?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설명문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일 대일 상담 신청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